한국의 고속도로를 달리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은 거대한 이 층 버스가 눈에 들어옵니다. 바로 금호고속, 천일고속, 동양고속, 중앙고속 등이 운영하는 한국의 프리미엄 더블데커 고속버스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크고 눈에 띄는 버스가 아니라 한국 고속버스 산업의 기술 발전과 승객 편의를 상징하는 대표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더블데커 버스의 실내 구성, 안전 기술, 브랜드별 서비스 차이, 실제 승차감까지 완전 분석해보겠습니다. 한국의 더블데커 고속버스는 기본적으로 유럽형 프리미엄 투어링 버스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됩니다. 특히 맨, 스카니아, 메르세데스 벤츠 기반 섀시를 바탕으로 국내 업체가 차체를 만들고 내부 인테리어를 완성하는 방식이죠. 버스의 길이는 약 십삼 미터에 이르며 높이는 일반 고속버스보다 약 일 미터 이상 높아 시야가 훨씬 넓고 개방감도 배가 됩니다. 도로 위에서 마치 작은 이 층 집이 이동하는 것 같은 느낌을 주는 이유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좌석 구성입니다. 이 층 객실에는 최대 칠십 명 가까이 탑승할 수 있지만 한국 고속버스 업체들은 대부분 좌석 간 거리를 넉넉하게 확보해 장거리에서도 편안한 승차감을 주는 데 집중합니다. 특히 프리미엄 더블데커 노선에서는 이 층 전체가 리클라이닝 시트, 발받침, 개별 조명, 유에스비 충전 포트를 기본으로 탑재하고 있어 자동차로 치면 항공기 이코노미 플러스 정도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일 층 공간은 더욱 특별합니다. 일 층에는 소수의 넓은 프리미엄 좌석이 배치되고 일부 버스는 프리미엄 고속버스 등급으로 일 인 전용 리클라이닝 좌석을 제공하여 사실상 버스 비즈니스 클래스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좌석 간 간격은 거의 침대형 좌석에 가까울 정도로 넓고 파티션이 있어 개인 공간이 확실히 확보됩니다. 더블데커 버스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넓은 창문입니다. 이 층의 긴 파노라마 윈도우는 일반 버스와 비교할 수 없는 개방감을 제공하며 특히 강원도, 부산, 여수 등 관광 노선에서 최적의 경치를 감상할 수 있게 해줍니다. 유리의 크기가 크기 때문에 자칫 흔들림이 클 것 같지만 실제로는 차체가 워낙 크고 안정적이며 최신 서스펜션 기술이 적용돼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기술적인 면을 살펴보면 이 층 버스는 구조적으로 무게 중심이 높기 때문에 안전 설계가 더욱 중요합니다. 한국의 더블데커 버스에는 유럽 기준의 전복 테스트 요구사항을 충족하는 고강성 프레임이 적용되어 있어 차체가 뒤틀리거나 넘어지는 상황에서도 최대한 승객 공간을 보호할 수 있게 제작됩니다. 또한 첨단 ADAS 시스템이 필수적으로 탑재됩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이탈 경고, 차선 유지, 자동 긴급 제동, 전방 레이더 기반 크루즈 컨트롤 등이 장착돼 있으며 실제 운전 강도가 높은 장거리 고속도로에서 운전자 피로를 크게 줄여줍니다. 안전장치 중 특히 중요한 것은 자동 화재 감지 소화 시스템입니다. 대형 버스의 엔진룸은 고온이 유지되는 환경이기에 화재 위험이 상대적으로 높은데 더블데커 버스는 열 센서가 이상 반응을 감지하면 즉시 소화제가 분사되어 사고를 예방합니다.
여기에 타이어 공기압 자동 감지 시스템, 주행 안정장치, 이에스피, 고급형 에어 서스펜션 등이 적용되어 전복 위험이나 타이어 사고도 최소화합니다. 브랜드별 차이점을 보면 금호고속은 전통적으로 프리미엄 라인을 강화한 운영 방식으로 유명합니다. 특히 부산, 광주, 여수 구간에서 더블데커를 자주 운영하며 차량 관리 상태가 안정적이고 실내 청결 관리가 뛰어납니다. 천일고속은 경상권 강자답게 대구, 포항, 부산, 울산 라인에서 쾌적한 더블데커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천일고속의 특징은 조용하고 깔끔한 실내, 안정적인 운행 스타일입니다. 동양고속의 경우 수도권 충청 강원 라인에서 더블데커를 집중 운행하며 비교적 최신 차량 비중이 높습니다. 또한 동양고속은 프리미엄 좌석 업그레이드에 적극적이어서 장거리 승객 만족도가 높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중앙고속은 강원도 라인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 특히 서울 춘천 속초 노선의 더블데커는 여행객들에게 뷰 맛집 버스로 유명합니다. 더블데커 버스에서 실제로 가장 중요한 경험 요소는 승차감인데 이 층이라고 해서 흔들림이 심하다는 인식은 이미 옛말입니다. 최신형 에어 서스펜션은 노면 충격을 거의 다 흡수해주며 바람이 강한 날에도 차체 안정성 제어 시스템이 흔들림을 최소화합니다. 오히려 이 층의 높고 넓은 창문 덕분에 쾌적함이 더 뛰어나고 탁 트인 시야로 장거리 피로도도 줄어듭니다. 좌석 간 간격이 넓은 덕분에 스마트폰 시청, 노트북 작업도 편하게 가능하며 유에스비와 일부 차량의 이백이십 브이 콘센트 덕분에 업무용 버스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습니다. 소음도 꽤 잘 잡혀있는 편입니다. 엔진이 뒤쪽 아래층에 위치하기 때문에 이 층 객실은 엔진 소음이 거의 들리지 않고 고급 흡음 소재가 적용되어 도로 소음도 최소화됩니다. 밤 시간대에 이동하는 심야 고속버스에서도 조용한 분위기를 유지할 수 있어 수면의 방해가 적습니다. 또한 야간 조명 역시 부드러운 색조의 간접등이 적용되어 눈의 피로도 낮습니다. 더블데커 버스의 가장 큰 단점은 정차 시 진입하차 동선이 조금 복잡하다는 점입니다. 특히 이 층 승객은 계단을 이용해야 하기 때문에 노약자와 어린이에게는 약간의 불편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운영사들은 계단 폭을 넓히고 미끄럼 방지 패드를 깔아 안전성을 높이고 있으며 탑승 안내를 강화해 문제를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의 단점은 바람이 강한 고속도로 구간에서 가끔 흔들림이 느껴질 수 있다는 점이지만 이는 대형차 특성상 피할 수 없는 부분이며 최신형 모델에서는 점점 개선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블데커 버스가 한국에서 꾸준히 사랑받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첫째, 비행기 같은 편안함과 넓은 시야. 둘째, 장거리에서도 피로를 줄여주는 쾌적한 좌석 환경. 셋째, 항공기차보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경험할 수 있는 프리미엄급 이동 수단이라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서울 부산 노선에서 더블데커 프리미엄 좌석을 선택해도 케이티엑스와 비교하면 절반 수준의 가격에 가깝습니다. 자연히 여행객, 가족 단위, 커플 여행객 사이에서 여행의 시작부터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이동수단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한국의 더블데커 고속버스는 단순한 교통수단을 넘어 여유롭고 프리미엄한 여행 경험을 제공하는 이동 플랫폼입니다.
금호, 천일, 동양, 중앙고속 모두 자체적인 서비스 전략으로 더블데커 운영을 강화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더욱 안전하고 조용하며 편안한 모델들이 계속 도입될 예정입니다. 시원한 파노라마 뷰, 넓은 좌석, 조용한 주행, 그리고 안정적인 기술력까지 갖춘 한국의 더블데커 고속버스는 앞으로도 많은 승객들에게 사랑받는 최고의 프리미엄 고속버스로 자리할 것입니다.